오십오 세 자영업자 이모 씨. 늘 앉아서 일하고 간식은 빼놓지 않았습니다. 그날도 습관처럼 설탕 들어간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고 도넛을 하나 집어들었습니다. 그런데 오후가 되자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띵해지며 손이 떨렸습니다. 처음엔 피곤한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며칠 뒤 병원에서 그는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. 공복 혈당 수치가 백삼십오입니다. 당뇨 전 단계로 봐야겠네요. 혈당 이상은 조용히 다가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당뇨가 온다고 알고 있지만 당뇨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. 당뇨병은 혈관을 무너뜨리는 만성질환이며 발병 전 전조 신호가 반드시 나타납니다. 문제는 그 신호가 너무 작고 너무 흔해서 대부분 무시한다는 겁니다. 그가 느꼈던, 그리고 우리가 놓치기 쉬운 혈당 이상 세 가지 신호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공복 시 두통, 손떨림, 가슴 두근거림입니다. 혈당이 불안정하면 뇌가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. 뇌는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이죠. 아침 공복 상태에서 머리가 멍하거나 어지럽고 손이 떨리거나 가슴이 뛰는 느낌이 자주 있다면 혈당이 급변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증상이 식사 후 가라앉는다면 저혈당 또는 혈당 조절 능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. 예방법으로는 정제 탄수화물 줄이고 아침엔 복합 탄수화물끼리 고구마 등 위주 식사 추천. 두 번째, 평소보다 물을 자주 마신다. 아무리 운동하지 않아도 입이 바싹 마르고 물을 계속 찾는 증상, 이건 혈당이 높다는 신호입니다. 혈당이 높아지면 신장은 포도당을 소변으로 배출하려 하고 이 과정에서 체내 수분도 같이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입이 마르고 물을 자주 마시게 되는 거죠. 의심 기준으로는 하루 물 섭취가 삼 리터 이상인데도 계속 갈증이 나거나 야간에 자주 깨서 물을 찾는다면 검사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자주 피곤하고 상처 회복이 느리다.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조직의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 기력이 쉽게 떨어지고 상처나 염증이 잘 낫지 않게 됩니다. 특히 자주 입안이 헐고 발 뒤꿈치나 손끝 상처가 오래가는 경우 이건 이미 혈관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예방법으로는 혈당 조절에 좋은 식이섬유 섭취, 꾸준한 걷기 운동입니다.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예방책입니다. 클로징 행동 유도. 그 남자는 지금도 말합니다. 당뇨는 무섭지 않습니다. 무서운 건 그 전에 몰랐던 제 무심함이었어요. 혈당은 조용히 무너지고 그 대가는 평생을 따라옵니다. 당신도 지금 몸의 신호를 놓치고 있지 않나요? 오늘 소개한 건강정보 도움이 되셨나요?
여러분만의 건강관리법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